탑팜. 오늘 나서스 한번 할 겁니다. 나서스가 버프 먹었는데 Q cool time이 영 점 오씩 버프 먹었거든? 그래서 오랜만에 파밍이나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룬 이렇게 들어주고요. 가보도록 하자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. 불고기 마렵네. 이 새끼 불고기 가면은 좋아 뒤질 것 같은데. 평타 한 대씩만 축툭 치고 착취 유지해놨다가. 어우, 쎄, 셌네. 확실히 카타가 초반에 센가 보네. 새끼가. 직원 한 대인데? 저거? 파밍해야지. 도망가야지. 그냥 안전하게 광휘의 검 가죠. 이걸로 그냥 한 대 한 대 세게 때려야겠다. 어우, 천천히 먹으려고 했는데 까비. 카타가 정신을 놔버렸어. 난 이제 만개하면 돼. 이제 구 레벨 되면은 쿨 타임 엄청 빨리 줄어들거든? 벌써 사 초. 파밍 열심히 하죠. 이제 이미 정신 났네. 야. 음, 두 방. 궁 안 써도 돼. 철거로 뜯어야겠다. 어, 올티어?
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릴 원망하지 마라.
뚝배기! 이제 날 이길 수 없어. 착취 열두 번, 체력 육십 채웠고, 선혈포식자 쿨감 이십을 주죠. 아, 선혈포식자라고 했어? 어, 심파 심파. 이제 만렙 찍어서 이 점 칠삼.
안녕하세요.
냠. 미친. 뭐지? 미안하다. 내가 너무 세다. 하지 마라. 하지 말라고. 너희들 한 번씩은 죽어줘도 돼. 이미 괴물 새끼가 되어버렸어 나는. 안녕. 우와. 빵.
음. 야, 그러다 죽어. 빵. 맛있는 빵. 맛있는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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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내가 죽어줬으니 이제 야소 할맛 나겠다. 왕귀할게 빨리. 나 조금 있으면 왕귀해. 란두인이냐 얼심이냐. 상대 공속이 빠른 애들이 많아가지고 얼심 가는 게 좀 더 나을 라나? 미친놈인가? 잘 도망가네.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. <laughs> 육백 스택이네. 스택 존나 잘 쌓은 거 아님? 이십 분인데? 유사우르프다 유사우르프. 아, 야소 온다. 나 안감 안감 안감. 즐거웠어. 도와주려고 했는데 mana가 없어. 일단 나 끌려도 돼. 어? 아, 뭐야. 딸피는 만들었는데 다 뒤졌네. 아니, 야소가 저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. 아이씨. 카타한테 애들이 다 썰리네. 봐주다가 져버렸구만. 또 안 봐주면 또 서른 쳤을 거 아니야. 너희들 한 번씩은 죽어줘도 돼. 카타가 생각했던 거보다 잘하나봐. 그니까 망한 거 치곤 잘하나봐. 어, 가보자. 뺏기면은 좀 힘들겠다 근데. 어, 파밍 좀 하겠습니다. 지금 성장이 멈췄어요. 응? 어이, 신나버렸군.
음, 점멸 써줘야지 이런 거에는. 해볼래? 아, 근데 쟤 세네. 해보자. 아야, 세다. 밀긴 밀었는데 타타가 세네. 타타 왜 이렇게 쌤? 빡치네. 구백 스택? 아! 천 스택 찍어야 되는데. 일단 이거 놔줘. 일단은 아이! 이게 보니까 지금 방어력 좀 딸리는 것 같아. 체력도 많이 올렸으니까 어차피 쉴드를 이걸로 채우죠. 딜은 많아 어차피. 오, 천 스택 다 쌓았다. 천오백 정도 뜨네. 이 초. 갈래? 와! 스퍼트 왜 이렇게 세 저거. 안 가는 게 낫지 않나요? 일단은 이거 제대로 들어갔고. 아! 아! 심판일 봤니? 안 가는 게 낫지. 가지마가 아니었어. 나도 잘 몰랐어. 난 확정이 하지 않아. 잘 모르겠는데 이런. 끝낼 수 있는데 안 끝내는 건데요? 나는 이미 이 게임을 이십 분 전에 끝낼 수 있었어. 강자야 나는. <laughs> 쟤네들도 뭔가 이상함을 느낄 거야.
왜 안 끝내지? 못하네? 크크.
난 스택이 좋은 거야 임마. <laughs> 스택이다. 지금부터는 신기록이다. 천백. 방금 백 스택. 십새끼. 아! 가골 썼으면 살았는데 잘하면. 그 미안하게 됐수다. <laughs> 아잉. 필살! <laughs> 내 필살기 맛을 봐라. 이러면 못 끝내겠지? 아! 그런 내 필살기가 먹혔구만. <laughs> 못 끝내겠다, 못 끝내겠다. 아. 아유.
빵! 빵! 뚝배기. 어디 갔어? <laughs> 잘 쏜다. <laughs> 저거 한 대만 치고 와야지. <laughs> 다시 가야지. 어. 이것은 신기록이라는 것이다. 뺏겼네. <laughs> 졌네. <laughs> 왜 졌니? <laughs> 아, 어, 어떻게 싸워도 아, 못 진다며. 어떻게 싸운 거야 대체? 재밌다. <laughs> 하마터면 이길 뻔했잖아. 딜량 왠지 일 등 아닐 것 같은데? 어, 맞네. 카이사가 생각보다 잘하더라고. 그래도 천이백 스택 정도 쌓았네요. Q 쿨감 버프 먹은 거 한번 느껴봤는데 초반에는 체감이 좀 오다가 후반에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던데? 아니 그러니까 쿨감을 최대한 못 올리니까 그런 것 같아. 쿨감 최대한 올리면 체감이 되긴 하나 봐야겠다. 야, 빠르긴 하네. 쿨감 이론상 일 초임. 하하. <laughs> 평큐는 조금 낮아도 되거든? 그냥 평큐 평큐네. 결론 별 체감 없다. 일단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